이 2탄 고양이를 주인공으로 했던 광고는 아직 1탄만큼의 반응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현재 준비 중인 새 광고에서는 좀 더 공격적인 마케팅이 필요할 것으로.
뭡니까? 업무 시간에 무음 모드 모릅니까?
저 대표님.
잠시 쉬었다 합시다. 박힌돌? 라미?
네, 어떡해요?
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.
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고요.
부디 좋을 대로 하시죠. 뭐 어쨌거나 지금 내 애인은 차윤서 씨 당신이니까. 도움이 또 필요하면 전화해. 도와줄 테니까. 고가 정책에만 기대서 고급 이미지를 유지한다는 발상은 이제 먹히지 않습니다. 대체 언제까지 이런 뭡니까?
아니 있잖아요, 걔. 람인지 라면인지. 아니면 지 말로는 골키퍼 있으면 골 못 넣겠냐 했는데 내가 아주 그냥 제대로 한 방 먹였죠 뭐.
지금 업무 중이야. 용건 없으면 끊지.
근데 우리 어디 가요?
극장.
극장. 첫 데이트에 영화라. 너무 뻔하다.
에이,
뭐 클래식한 데이트도 좋죠.
<laughs> 못쏠 주제에 꼭 선수처럼 말하는구만.
그야 뭐 연애는 인터넷으로도 배울 수 있어. 나 모쏠 아니거든요. 아니라고요.
아이, 네, 그렇겠죠.
점심때인데 배고프지 않으세요?
네?
아, 식사라면
날도 더운데 우리 몸보신 좀 하죠.
좀 먹을래요?
혹시 보신탕 좋아하시나요?
군것질 질색이야.
전 동물 애호가라서.
질색인 것도 참 많으시네요.
그럼 병아리 국은요?
고양이 털도 질색, 군것질도 질색.
부화 못한 베이비를 통째로 삶아가지고 먹는 건데요.
아니 뭐 하나라도 좋은 게 있기는 해요?
삶은 달걀처럼 톡톡 치면 병아리가 잘 익은 채로 나오거든요.